오늘 자덕 라이딩 파이리, 파주 헤이리 갈 건데 단지까지 일단 자유롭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이 이제 망원.
나는 이 시간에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냥 기차야. 사람 엄청 많아서 속도도 천천히 달려야 되고 너무 많이 이제 팩을 이뤄서 가면은 위험해서 잘라서.
포도당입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다음엔 어디로 가죠, 이제? 마.
망원,
망원공원 갈 거예요.
망원공원 간대. 어, 화장실 갔다 왔어. 아까 아침에 존나 추웠고 지금 또 존나 더워. 이렇게 중간중간 뭐 떠들고 혼자 그래야 브이로그를 한다는데 난 도저히 뭐 뭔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 파이리, 아 자꾸 파이리라고 그러네. 파주 헤이리 가면 빵집 맛있는 거 많다고 들었는데 나 빵솜이니까 또 그걸 먹어야지. 이게 날씨가 화창하면 기분은 좋은데 눈이 단추구멍만 해져서 웃는 건지 찡그리는 건지. <laughs> 오늘도 알라 알라. 다다웃 크루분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저도 유, 유튜브 하려고 열심히 찍고 있는데 제가 낯을 가려가지고요. <laughs> 다들 이렇게 비웃으시더라고요.
아, 아니시던데.
모자이크 필요하시고 그러신가요 혹시? 할 줄 몰라서요 제가. <laughs> 팩을 색깔별로 나누는 중. 우리는 파란 팩.
땡땡이 팀.
중간이 땡땡이 팀.
땡땡이 팀.
날씨 겁나 좋음.
신났다. 빵솜은 보급을 좋아한다.
아, 눈 너무 약과는 약과고.
아, 누가 생각난다.
대표님, 여기서 혹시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
네. 전 잘 모르고요.
<laughs> 반전.
회장님 지금 네.
저 궁금한 거 있어요. 대표님은 어딜 타시나요?
농로비반 최선두를 쓰고.
아, 지금부터?
네.
아, 이제 복귀하는 줄 알고 저는 대표님이 운전하고 여기 오셔서 다시 복귀 운전하고. <laughs> 옷은 왜 입으셨지? <laughs> 사진 찍어야 돼서.
네, 사진 지금
네.
네, 택시 사이즈 있어요.
네. <laughs> 노등들을 데리고 가야겠다.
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
아, 오늘의 일정은 <laughs> 출판단지 쪽으로 가서 밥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복귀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출판단지를 안 가봤는데 뭐 맨날 먹는 생각부터 해.
책 먹으면 안 돼요. 종이 찢어 먹으면 안 돼.
<laughs> 염소냐?
<laughs>
그건 낙타 아니야? 여기 길 너무 좋다. 길을 몰라. 그죠? 앞 사람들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. 배고파요.
음,
벙커 올 것 같아.
도착한 것 같은데, 슬.
여기는 지금 출판단지고 <laughs> 지금 다다우 팩이 나눠져서 기다리고 있음요.
김 매니저입니다.
배가 너무 고파서 뒤질 것만 같지만 일단 고기를 먹자고 어필을 해보려고요.
여기 부추 있다, 부추.
야이씨. <laughs> 부추전이라도 해먹을까. 대학교 축제 때는 저런 걸로 부추전 팔고 했어. <laughs>
다행히 음식가 하더라고요.
네.
거기까지 일단 이동을 해서 간판 보고 메뉴 보고 땡기는 데를 가시죠. 그래요? 지금 바로 여기서 가요?
고!
드디어 배고픈 빵솜 밥 먹으러 가는데 뭐 먹으러 가나요?
고기를 먹자고 한 건 실패했고요. 탕수육 먹으러 갑니다. 짱깨가 짱이지. 춘장과 싸웠다. 이 집 이름 탕수육임. 엄마, 이거 찍어야 돼. 예. <laughs> 탕수육 왜 안 나와? 탕수육. 탕수육 나왔다. 탕수육 나왔다. 야, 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
맛있어?
졸라 맛있어. 졸라 맛있어. 더티 트렁크? 뭐 더러운 창고 가나봐. 여기가 더티 트렁크. 더럽게 맛있나? 내건 변색도 그리지롱. 사람 많다. 어, 진짜 멋있다. 나 되게 천년 같다. <laughs> 빵 대박, 빵 대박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드릴까요? 한 드려요?
어떡해, 어떡해. 우리
진짜 빵 좋아해서 빵솜이.
제대로 잘
이거는, 이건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 그냥 빵이 건너편에도 있는데?
다이어트 한다고 거의 안 먹어서.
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. 예뻐. 다이어트 중이라 요거밖에 안 골라. 이거 나눠 먹을 거임. 빵 갈랐는데 막 배추맛. <laughs> 빵이 이렇게 들어있어. 이게 다 크림이고 약간 실수로 들어간 것 같아, 빵이. <laughs> 우와, 포션, 포션.
레이디.
어, 감사합니다. 저를 레이디라고 해주시다니. 이제 차 타고 복귀하시는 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라이딩 끝나고 복귀. 언제 가냐?
대리운전
네, 서포트카 대리운전 부르신답니다. 가볼게요. 저희도 출발. 안녕. 해질녘 되니까 더 예쁜 자전거 코스.
빵솜. 오늘 뭐 이 이후에 또 일정이 있나요?
술.
술.
<laughs> 돌아올 때 팩 나눠서 밟아서 재밌었어. 밟고 내 무릎도 아작나고 역풍도 머리를 때리고 스트레스는 뭘로 푼다? 아, 다이어트.
아.